두동강난 분필, 매일 거닐던 복도, 정든 나의 교정. 나는 아직도 너무나 생생해. 아침, 버스를 타고 온 낯설었던 길. 이제는 너무 익숙한 풍경. 눈에 익은 학교 마크와 야자수가 보이는 등굣길. 첫날부터 친해 보이는 친구들. 첫날부터 공부하는 친구들. 첫날부터 까부는 친구들까지. 아는 친구 몇 없이 낯설었던 처음. 어색했던 담임 선생님과의 첫 만남과 칠판에 적힌 선생님의 이름. 지금은 너무 자연스러운 조는 모습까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해. 사랑하는 내 친구들아, 느리게 흐르던 시간은 어느덧 첫걸음을 떼고 달리게 됐지. 유난히 길게 느껴지는 오늘도 내일의 짧은 노래로 지난 날이 되겠지. 사랑하는 학성고등학교 47기 친구들아, 졸업 축하한다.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힘든 학교 생활에서 유일하게 힘이 돼준 친구는 이 친구예요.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 음악.
아, 너무 점심시간?
친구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따뜻한 날 함께하는 일광욕?
졸업? 그까짓 거 그냥 즐겨.
3년 동안 집보다 학교에도 오래 있었던 그 학교를 떠나게 돼서 아쉽고, 그리고 이제 새롭게 대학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됩니다.
허탈? 그리고 걱정? 성숙된 학이 되기 위한 둥지?
힘들고 지칠 때 기댈 수 있고 제가 기쁠 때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저희 불알 친구 같은 그런 곳입니다. 이때까지 키워주시고 먹여주시고 재워주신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네. 지난 3년 동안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학우 친구 여러분 진심으로 졸업 축하드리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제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그리고 넘어서는 사회라는 세계로 나가게 되었지만 그래도 학성고등학교라는 멋진 이름의 울타리 안에서 우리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립니다. 학성고등학교 화이팅!
우선 부모님, 제가 지금 어느덧 졸업을 앞두고 이제 성인이 됐는데 지금껏 살아오면서 부모님에게 한번 잘해드리지 못하고 속만 썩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앞으로 이제 커가면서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하나하나 전부 다 보답할 테니까 나 믿고 오래오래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성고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학성고등학교 제48대 전교회장 안영주입니다.
제48대 전교 부회장 이동건입니다.
2학년 부회장 정의찬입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과 함께한 지난 2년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항상 좋은 시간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들
사랑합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졸업식을 맞이하는 학성고등학교 47회 졸업생 여러분 축하합니다. 학성고등학교 47회 졸업생 제일 낫다!
꿈과 희망을 가지고 언제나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행복해.
행복해야 돼. 안녕.
안녕. 끝.
학성고 3학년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3년 동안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보내니까 좀 서운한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졸업해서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저처럼 너무 열심히 일해서 건강을 잃지 말고 적당히 일하고 <laughs> 적당히 즐기면서 인생을 즐기도록 하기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 2년 전에 1학년 12반 담임했던 소준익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20살 돼서 졸업식도 하고 새로운 20대가 시작이 되는데 훨씬 더 많은 걸 경험하고 훨씬 더 많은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20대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큐.
3학년 학생들
아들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3년 동안 정말 고생했습니다. 대학 입시 준비하는 동안 한때의 잘못된 선택이나 혹은 재수가 여러분들의 긴 인생을 보자면 큰 과오가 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젊은 시절에 한 번쯤의 시련이 먼 훗날, 뒷날 여러분들의 더 나은 모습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길 바랍니다. 전부 3년 동안 정말 고생했습니다. 사랑합니다. 3학년 졸업생 아들 여러분. 이제 아들은 마지막입니다.
Play, and you shouldn't be distracted by judgments on the works you are in. Whether you're working for Ed Wood or Federico Fellini or Martin Scorsese, your commitment and your process will be the same. By the way, there will be times when your best isn't good enough. There can be many reasons for this, but as long as you give your best, you'll be okay. Did you get straight A's in school? If so, good for you, congratulations. But in the real world, you'll never get straight A's again. There are ups and there are downs. And what I want to say to you today is that it's okay.
How will you serve the world? What do they need that your talent can provide? That's all you have to figure out. As someone who's done what you're about to go and do, I can tell you from experience the effect you have on others is the most valuable currency there is.